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특별한 시골집을 발견했어요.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아, 주변 풍경은 아주 좋아요. 뭐 좋을 수밖에 없죠, 뭐 시골이. 예, 옥수수가 이렇게 나 있고, 아, 저렇게 뭐 빨간 지붕에 시골집도 있고, 한번 저거를 먼저 가서 보도록 할게요. 저거 보고서 시간이 되면 다른 거 하나. 저게 요즘 특징이 있어요. 시골집인데 좀 벽면이 좀 특징이 있어요. 옛날 집인데 한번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러 가는 집은 이제 리모델링이 돼 있는 집인데, 시골에서 시골집을 저렇게 리모델링 하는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. 그래서 한번 먼저 보고 잠시 후에 이거 본 다음에 좀 더 특별한 또 시골집이 한 채 있거든요. 거기 가서 한번 시골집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이것도 옛날 집이에요. 뭐 백 년 된 집인데 리모델링이 좀 많이 돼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기와도 이런 슬레이트 지붕이 아니라 일반 기와로 되어 있어요. 저런 기와가 좀 표현하자면 옛날식으로 표현하자면 일본식 기와라고도 아마 될 것 같아요. 일본식 기와 스타일. 벽은 이런 식으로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아까 멀리서도 봤지만은 벽을 이렇게 돌로 이렇게 쌓아 올린 뭐 화강암 정도 되려나? 어쨌든 뭐 좀 일반 집하고 다른 그런 느낌을 좀 갖고 있죠. 한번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예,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. 와, 진짜 어떻게 저렇게, 나 지금까지 시골집 구경에, 뭐 물론 민자여가지고 아주 뭐 너덜너덜한 그런 보는 재미는 좀 작지만은, 어쨌든 시골 여행하면서 이렇게 리모델링한 집은 <laughs> 처음 봐. 깔끔하죠. 어쨌든 뭐 튼튼하고. 옆에 보세요. 요게 이제는 추정해 봤을 때는 참 요거는 좀 애매하다. 보통 이게 보통 이렇게 바깥으로 드러나는 게 보통 바깥채라고 보통 표현하거든요. 요게 요거 요거 중에 하나가 이제 바깥채 안채야. 보통 내 시골집 구경하면은 좀 뭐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별거 아니지만은 딱 알아볼 수가 있는데, 어, 요건 좀 쉽지가 않아. 요게 바깥채인지 저게 안채인지 모를 정도야. 보통 일반적으로 시골 다니다 보면 요게 바깥채거든요. 바깥쪽으로 드러난 게. 그 다음에 저게 이제 안채. 근데 바깥채는 무진장 리모델링이 잘 돼 있고, 안채는 좀 약간 지붕 공사만 됐어. 우리 어르신 나오시네. 그러면 여사님 여기 이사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아주 옛날이야.
와, 사신 지는 오십 년 넘었죠?
한 구십 년 됐다, 진짜.
어, 사신 지 구십 년?
대도 내 이거 옛날에 이런 장비 없어.
네. 네.
사람이 다 이렇게 한 거래요. 저 대들보가 이만이야.
와.
근데 뚝배기를 실어오고 옛날에 그린 집이야 이거.
와, 대단하시다. 여사님, 마당 들어가서 한 번만 구경해도 되죠? 마당만.
그래,
마당 우리 여사님이 한번 구경시켜 주신대.
그래서 그래야 이구만.
오, 이게 집이 되게 예쁘다.
그래야 그래.
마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사님이 한번 구경하셔도 된다고 하니까 마당에서 어 이게 바로 이게 안채 모습이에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채는 옛날 풍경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바깥채는 리모델링이 많이 돼요. 제가 아까 예상 말씀드린 것처럼 바깥채예요. 이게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. 바깥채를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또는 아주 꼼꼼하게 이 리모델링 하는 경우가 흔치는 않습니다. 안채는 그대로 안채 살고 계시는 거예요. 방금 어르신이 살고 계시는 거죠. 이렇게 한번 바깥에서 한번 마루 구경 한번 해볼게요. 와, 진짜 부잣집이었구나 옛날에. 부잣집이야. <gasps> 저 대들보 봐.
옛날에
대들보 엄청 크네 진짜. 와, 저건 진짜 지금까지 아, 집이 규모가 좀 규모가 있는 집이긴 한데 대들보가 더 커. 집의 규모보다. 와, 마루는 이렇게, 야, 나무 봐라. 옛날식 냉장고. 아, 집이 참 깔끔하니 좋다. 시골 냄새도 나고 좋다. 아, 참. 창문도 시원해서 바람 잘 들어오고 있고. 와, 저 석가 봐. 와, 저 청구 봐요. 청구가 무진장 높아요. 석가래. 와, 저 대들보는 진짜 끝내준다. 거의 뭐 좀 표현하자면은 대웅전, 이런 경복궁 이런 데서 쓰는 어떻게 보면 대들보야. 오, 멋지다, 멋져. 어, 부엌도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바깥에서 한번 볼게요. 어, 부엌은 옛날 모습 그대로네. 와, 확실히 부잣집이구나. 부엌을 딱 보면은 부잣집이었다는 걸 딱 나와요. 규모라든가 이런 걸 딱 보면은.
그런 데는 뭐 그 옛날 거 아니.
어, 옛날에 여기 여- 여사님 옛날에 부잣집이었죠? 이 정도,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부잣집이야. 여사님이 근데 구십 년, 구십 년 여기 사신대, 사신, 사신 지가. 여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연세 어떻게 되세요? 연세. 한, 그쵸.
옛날 거 옛날이야.
와, 진짜 멋있다. 아, 여러분 생각보다 이렇게 또 안에 들어가니까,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그냥 아예 민자 집 하나 구경 하나 보다 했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내용물이 아주 좋은데요. 예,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 구경 한번 잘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